오늘은 충주에서 차박 성지가 어떻게 유료 공공 캠핑장으로 변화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이제 지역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남한강 하천변, 이곳이 바로 거대한 캠핑장으로 변모한 충주입니다. 캠핑카와 텐트들이 빽빽하게 들어차고 지난달 열린 캠핑 행사에는 무려 160개 면이 가득 찼습니다. 코로나19 시기에는 차박의 성지로 유명했지만 환경 문제로 골치 아프기도 했습니다. 과거에는 무분별한 차박과 캠핑으로 인해 하수 처리와 쓰레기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적이 있었죠. 쓰레기 같은 것들을 처리 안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난해 충주시는 65억 원을 투자해 유료 오토캠핑장으로 정비했습니다. 새로운 파쇄석과 세척장, 샤워장, 화장실, 매점 등이 설치되어 외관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리고 청소와 관리도 시설공단에 맡겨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1년 반 만에 이용객 수가 13만 명을 돌파하며 한국관광공사에서 우수 야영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사이트는 다양한 크기로 마련되어 있어 카라반과 텐트를 모두 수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넓은 평지와 개방감 덕분에 대규모 행사도 쉽게 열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이 입소문을 통해 재방문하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캠핑장 요금은 10,000원에서 3만 원으로 저렴하며 행사 때마다 특산물 장터도 운영되고 지역 주민들에게 청소 일자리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연 탐험을 주제로 한 장잔읍과 카누장이 가까워 연계 관광 효과도 기대됩니다. 이제는 금토요일에는 빈자리 찾기 어려울 정도. 이곳 충주는 경제와 관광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매력적인 지역 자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골치 아팠던 문제를 오히려 명소로 만들어낸 충주시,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